You know what I mean? 쓰리스핀 EVO 로봇 물걸레 청소기에는 세 타입의 걸레 패드가 있거든. 이건 분섬사 걸레 패드. 얘는 먼지나 머리카락 찌든 때 제거할 때 너무 좋고, 만약 friends의 또 바닥에 찌든 때가 또 가득하거나 집이 또 원목 마루 바닥일 경우 있잖아. 그럼 이 분섬사 걸레 패드가 딱이거든. 얘는 바로 극세사 걸레 패드. 내가 제일 극혐하는 게 진드기, 곰팡이 같은 애들 있잖아. I hate it. 이 패드는 결 사이사이가 촘촘해서 진드기나 곰팡이가 잘 안 생겨. 그리고 수분을 잘 빨아들여서 물자국이 안 남거든. 대리석 같은 바닥에 딱 맞아. 자, 요거는 바로 일회용 물걸레 청소포. 얘는 또 일회용이라서 걸레 빨기 귀찮은 우리 friends가 편하게 사용할 수 있거든. 이거는 중간 패드 끼고 일회용 청소포를 또 붙이면은 끝이야.